네, 다들 아시다시피 합격률 1위 학원입니다. 그게 저도 학원을 찾은 가장 큰 이유였는데요. 아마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합격의 가능성을 보장할 겁니다. 대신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캠퍼스의 낭만 같은 평탄한 생활을 보장하지 않을 거예요. 아마 여러분들 사랑하시는 만큼 합격하기를 바라는 만큼 열심히 깨부수고 혼내고 울리실 텐데 그 과정 꼭 잘 견뎌내셔서 여러분들도 합격의 기쁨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. 네, 일단 이 인터뷰 따는 순간에도 굉장히 걱정돼요. 인터뷰 보고 원장님이 밑 빠진 소리 스타카토 지적하실까봐 <laughs> 굉장히 항상 신경 쓰이는데 그만큼 지적 많이 받을수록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피가 되고 살이 될 겁니다. 연예인 출신이어서 쉽게 합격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저는 41살이라는 핸디캡을 극복하려고 정말 20대, 30대 다른 수험생들보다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 20대, 30대가 가진 그 큰 가능성에 비한다면 경력은 정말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의 가능성 믿으시고 꼭 열심히 도전하셨으면 좋겠고요. 가진 능력이 커서 합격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. 일단 부원장님이 하루에 5개씩 PT 제출하라는 숙제 꼬박꼬박 하려고 항상 노력했고, 날짜 밀리면 주말에라도 숙제 꼭 해서 내려고 했고, 하다 보니 공영홈쇼핑을 시험 볼 때 공영홈쇼핑 베스트 100 상품 중에 중복되는 상품 30개를 빼고 70개를 PT를 준비하게 되어 있었더라고요. 그게 즉석 PT 할 때 엄청난 큰 자신감이 됐었고, 또 수업 끝나고 그냥 돌아가시면 절대로 그게 여러분들 실력이 되지 않습니다. 서로 상처가 되더라도 정말 냉철하게 서로를 비판하는 전투적인 스터디 꼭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. 1200명, 2000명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자리 굉장히 멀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원석 아카데미에서 1등 하면 분명히 합격합니다. 그거 저도 항상 염두에 두고 적어도 이 학원에선 1등 하자. 내 눈에 보이는 사람들보단 내가 제일 잘하자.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합격했습니다. 1등 하세요. 여기서 1등 하면 밖에서도 1등 할 겁니다.